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안녕하십니까. 물류스토리의 이동윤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작년 십이월 이십일 날 올린 영상에 저희가 이벤트를 한다고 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단 그 LCL 그 무료 해운비 무료 서비스를 이벤트를 올려서 그걸 오늘 발표를 하려고 해요. 오늘 날짜가 이십오 년도 일월 칠일입니다. 조금 이게 늦어진 이유가 중간에 그 무안에서 비행기 사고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뭐 이런 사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국가 애도 기간이라고 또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있다 보니까 저희도 그 시기를 좀 피해서 요거를 좀 당첨을, 저 당첨자 발표를 하려다 보니 조금 늦어진 경험은 있으나 지금 음 오늘 일월 칠일 해가 바뀌어서 일 년이 지났네요. 일월 칠일 오늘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최대한 공정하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현재 바로 편집 없이 시간 보시면 여기 저희 시간이고 이 시간이에요. 편집 없이 바로 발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 이렇게 야, 다 나와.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고 이거를 바로 출력할 겁니다. 제가 이거 뽑을 거예요. 이게 제가, 이거 제가 사실은 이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댓글 안 읽어봤어요. 진짜 진짜 안 읽어봤거든요. 진짜 안 읽어봤는데 왜 안 읽어봤냐? 그럼 제가 또 사심이 생길 것 같아서 안 읽어봤어요. 그래서 오늘 뽑아가지고 저희 직원이 이렇게 접어온 거예요. 접어와서 저는 추첨만 할 겁니다. 추첨만 할 거고 저희가 세 분을 뽑기로 했는데 추첨은 네 명을 할 거예요. 혹시 앞에 세 분 당첨자분이 연락이 안 오신다거나 그러면 차점자로 네 번째, 네 번째는 당첨은 아니에요. 대기 순번 일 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당첨되신 분은 저희가 인터뷰를 한번 갈 겁니다. 음, 가게 되게 되면 다음 주에 한번 갈게요. 저희가 다음 주에 갈 거고, 이 가능하면 저희는 이월 말 전에 이 당첨되신 내용을 가지고 엘씨엘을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뭐 일 년 뒤에 쓸게요 이러면 좀 저희가 좀 너무 허무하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번에 좀 빠르게 좀 사용을 해 주시고 바로 추첨에 들어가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
안 보고 뽑을게요. 안 보고. 진짜 안 보고 뽑을게요. 안 보고 뽑는데 이거 그래도 십 씨비엠이면 꽤 크잖아. 그지?
백만 원 가까이 하네.
엄청 엄청 큰 거야, 십 씨비엠이면. 자, 뽑을게요. 이 분 뽑아서. 어, 조그만 게 걸렸어. 씨. 큰 것도 많은데. 일 분 뽑혔어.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오.
이 분, 이 분 뽑혔습니다. 이 분. 이분 부산시민티비. 부산시민티비래. 구독자입니다. 늘 응원합니다. 저는 아직 시작 전이라 혹시 당첨되면 크크크 다른 분께 양보하겠습니다. 와, 대박. 기획되면 광주 가실 때 참석하고 싶습니다. 다음, 그럼 어떻게 이거? 당첨되면
네, 다시
이분은 뭐야?
안, 다른 분께 양보한다니까.
양도하신 것 같아요.
야, 그러면 야, 이 사람은 인터뷰 한번 하자. 전화, 어, 정원아, 이거 가능하면 진짜 이거 안 뽑은 건데 가능하면 야, 이거 한번 했다가 저기 해.
응해주시면 한번 인터뷰 정식으로 영상 편지 한번.
음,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여튼간, 어, 진짜, 진짜 재미를 주셨네. 그래서 진짜 또 다시 한번 뽑겠습니다. 좋은 분이 뽑았으면 좋겠는데. 뽑혔습니다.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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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씨, 여자분이야.
오.
사진은 여자분입니다. 사진은 여자분이고, 아, 영어 사 일 전에 썼는데 여자분이고요. 최근에 대표님 알게 돼서 정, 영상 정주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커머스 시작한 초보 셀러이고요. 다른 데와는 달리 영상 내용들이 정말 찐 정보들이 가득하네요. 어디서도 듣지 못한 내용들이 많아서 정말 감사하게 듣고 있습니다. 몇백만 원짜리 강의도 많이 들었는데 오히려 대표님 영상이 더 많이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이요. 잘 보세요. 이분이에요. 두 번, 한 명. 이분이 양보해 하셔가지고 이분이 일 등. 근데 일 등, 이 등, 삼 등이 똑같아요. 어차피 십 씨비엠이니까 또 이렇게 뽑을게요. 이거 내가 표시 안 해놓고 그냥 뽑는 거예요. 진짜. 시간도 그대로 흐르고 있죠. 이건 편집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그대로 보내. 두 번째. 두 번째. 이분이 도경. 도경이래요. 박도경. 에스오에스. 치열한 경쟁 속에 사업적 성장도 응원하지만 무엇보다 이십오 년은 건강하고 무탈하기를 응원합니다. 이십 피트 계획이던 주문이 엠오큐 때문에 의도치 않게 사십 피트로 늘어나고 부랴부랴 쓰리피엘 알아본다고 지금 울고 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도세창고 한번 응원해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쓰신 분, 이분 두 번째 당첨입니다. 두 번째 당첨. 잘 나, 잘. 또 세 번째 마지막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분입니다. 어, 이번에도 짜, 어, 길다. 최미아. 미아라고 돼 있어요. 여기 미아. 미아. 물류스토리 보고 올해 중국 도전했습니다. 첫 사입이 시작되었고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최미아 다시 에스 삼 아이 요분입니다. 이분이 삼 등으로 당첨됐어요. 이분은 사실은 요분이 양보하는 바람에 된 거야. 그러니까 요분까지는 당첨되신 겁니다. 그리고 이번, 요번에 뽑히신 분 당첨은 아니에요. 혹시 이 세 분 중에 또 누가 알아요? 또 앞에 분처럼 양보해줄지? 아니면 연락이 안 돼서 꽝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 예상으로 한 명 더 뽑을게요. 근데
연락은 언제까지 기다리는 건가요?
우리가 어, 영상 올라가는 날부터 일주일 기다릴 겁니다. 영상 올라가는 날부터 일주일. 일주일이 지난데도 저희한테 연락이 안 오면 땡입니다. 그래서 한 명을 더 뽑을게요. 어떤 거 뽑을까? 어떤 거? 요거 뽑을까? 요거 뽑을까? 안 보고 뽑을게요. 요거 뽑았어. 어, 조그마다 이거. A. 아, 여기 A라고 써 있어요. 영어로 돼 있어. 이거 잘 보세요. 이거 볼게요. 비플만세. 아, 너무 이건 아부다. 주옥 같은 내용들도 세보 셀러들에게 길라잡이가 되어주시는 물류스토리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쭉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당첨은 아니에요. 사 등. 혹시 앞에 분들이 안 되면 차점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뽑았고요. 요분들한테, 요분들은 저희 영상 달아주시고 저희가 저희한테 연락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이 영상 밑에 해놓을게요. 그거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올라간 날로부터 일주일 기다리고 일주일 동안 연락이 없으시면 차점자 뽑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는데 이게 얘가 길어지면 편집하고 막 그러면 또 이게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이런 얘기를 듣기 싫어서 빨리 끊을게요. 그렇게 하시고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분들도 죄송합니다. 당첨이 안 됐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른 이벤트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벤트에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도 이렇게 열심히 달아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나머지 댓글들도 제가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태까지 사실 솔직히 안 읽어봤는데 사심이 들어갈 것 같아서 안 읽어봤지만 앞으로 오늘 제가 이제 들어가서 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다른 이벤트로 좋은 아이템 가지고 오는 이벤트로 하게 돼도 또 많이 참여해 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올해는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저희 빅플직구를 사랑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십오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